4월 2일부터 8일까지 이집트 요르단, 5월 1일부터 7일까지 그리스 산토리니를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가 진행됩니다. 다녀오신 분들의 후기 그리고 신청 방법 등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세계사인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자, 종교개혁사 열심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때부터 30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1648년까지의 시간을 루터의 종교개혁, 그리고 아우구스부르크 화의, 낭트 칙령 세 개의 사건을 분기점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영국의 절대왕정, 튜더 왕조를 주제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헨리 8세 교황을 제치고 영국 교회의 머리가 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엽기적인 가족사의 주인공으로서 헨리 8세를 살펴보려고 해요. 자, 지난 시간에는 수장령이랄지 또 해군 양성으로 이 훗날 대영제국의 기초를 놓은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봤다면은, 자, 오늘은 좀 엽기적인 가족사랄지 폭정 이런 좀 부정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 이 헨리 8세, 헨리 7세의 차남이죠. 형 아서가 결혼 후 22주 만에 죽어요. 그러면서 왕좌에 오르게 된다. 그리고 형의 부인, 형수 캐더린과 결혼하게 되죠. 근데 6번 결혼해서 2명의 왕비는 직접 처형을 합니다. 수많은 이야기가 그와 관련해서 전해지고 특히 파란만장하고 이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아온 그 주인공이기도 하죠. 자, 지난 시간에 중점적으로 다룬 이 수장령, 영국식의 종교개혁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 헨리 8세가 이혼하고 다시 재혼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종의 부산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인 열정이나 순수성에서 비롯된 이 대륙의 종교개혁, 우리가 이제 이 영국, 이 절대왕정 영국을 이제 마치고 이제 마르틴 루터를 중심으로 한 종교개혁을 살펴볼 텐데, 그러한 그 종교적 열정이나 순수성 이런 것들과는 좀 거리가 먼 영국식의 좀 독특한 종교개혁이 시작된 것이죠. 그의 자녀 3명은 모두 왕이 되는데, 모두 이제 한 명씩 되는 거 바로 에드워드 6세, 그리고 메리 1세, 엘리자베스 1세가 되죠. 그가 헨리 8세, 헨리 8세, 아버지 헨리 7세, 그리고 요 그가의 엘리자베스 사이에서 태어난 헨리 8세, 둘째 아들이죠. 그는 6번 결혼한다. 바로 첫째 왕비인 캐서린, 바로 아라곤의 캐서린으로부터 메리 1세가 이제 왕이 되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시녀인 앤 불린 사이에서 엘리자베스 1세, 바로 대영제국의 기초를 놓은 영국의 제1의 전성기를 이끈 엘리자베스 1세가 바로 둘째 딸입니다. 그리고 제인 시모, 세 번째 부인으로부터 유일한 아들 에드워드 6세를 얻게 되죠. 세 명 모두 왕이 된다.
자, 1502년 왕세자였던 형 아서가 결혼한 지 22주 만에 죽는다. 그러면서 둘째 아들이었던 헨리가 갑자기 왕세자가 되죠. 그리고 1509년 아버지 헨리 7세가 죽으면서 헨리 8세란 이름으로 즉위하게 되는데, 그는 즉위한 지 두 달 후 형수 캐서린과 결혼하게 됩니다. 자, 형수와 결혼하게 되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노랭이였던 이 아버지 헨리 7세가 자, 헨리 캐서린을 이제 스페인으로 돌려보내게 되면은 그때 받았던 거액의 지참금을 돌려줘야 됐거든요. 그래서 이 거액의 지참금 반환이 싫어서 그랬던 것도 있고, 또 두 번째 이유도 중요하죠. 바로 신대륙 발견으로 당시 유럽 최강국으로 부상한 이 스페인과 계속 동맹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도 컸다는 것이죠. 자, 바로 헨리 8세가 결혼했던 이 캐서린 바로 형수였죠. 형수. 이 캐서린의 아버지가 누구냐? 바로 이 아라곤의 페르난도 2세, 그리고 엄마는 카스티야의 이사벨 1세, 바로 그 유명한 가톨릭 왕과 여왕, 이 둘이 결혼해가지고 스페인이 통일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하면서 이 캐서린, 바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스페인이 통일 이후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으로 갑자기 유럽 최강국으로 부상했죠. 그 스페인을 영국의 지속적인 동맹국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돌려보내지 않고 둘째 아들, 바로 왕이 되는 헨리 8세와 결혼을 시켰다. 이 둘은 정략 결혼했기 때문에 사랑이 없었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헨리 8세 6세, 6세 연상이었지만 둘 사이에는 금슬이 엄청나게 좋았다고 해요. 하지만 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지 않고 또 태어나지만 계속 요절하면서 결국 문제가 발생하죠. 자식 가운데 유일한 생존자는 딸 메리였어요. 훗날 메리 여왕으로 등극하는 딸밖에 없었다. 자, 결국 캐서린이 출산이 불가능한 나이가 되자 결국 결혼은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데요. 자, 헨리 8세가 만약 아들 없이 죽게 되면 과거 30년간 벌어졌던 그 왕위 계승 다툼, 즉 장미전쟁 시즌2가 재현될 것이 명약관화했다는 겁니다. 당시 이 대륙은 어떻습니까? 이 프랑크 왕국의 이 살리카법이 엄격하게 적용되면서 여왕 즉위 자체가 없죠. 남자 계승자가 끊기면 상위 군주에게 영지가 몰수되거나 먼 친척에게 넘어갔거든요. 영국도 역사상 헨리 1세, 바로 플랜테제넷 왕조 그 이전에 그 헨리 1세가 그 외동딸 마틸다에게 물려줬다가 역의 승계의 부정적인 신하들로 인해서 쫓겨난 그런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여왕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신하들은 이 헨리 8세의 새 장가를 추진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 보통은 이제 혼인 무효를 교황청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그 사이에 태어난 자식들의 계승권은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쫓겨나는 이 왕비에게는 막대한 재산을 하사하지요. 하지만 헨리 8세처럼 무일푼으로 쫓아내거나 또는 목을 치는 처형을 하는 경우는 드물었다는 겁니다.
이 캐서린의 친정인 요 합스부르크 가문은 종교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가톨릭이죠. 그리고 외세, 정치적으로는 외세예요. 바로 이 신성 로마 제국, 스페인, 바로 그쪽이 바로 이제 친정 가문인데, 자, 그래서 공주인 메리에게 왕위가 넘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이 합스부르크 가문과 결혼할 확률이 높고 또 실제로 나중에 그런 일이 발생하거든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나중에 국익과 무관하게 이 신성 로마 제국이나 스페인의 이 대외 정책에 일방적으로 끌려갈 가능성이 많다. 실제로 메리 여왕이 즉위한 이후 스페인과 전쟁에 함께 무작정 참여했다가 패전하고 유일한 그 대륙의 거점이었던 칼레 항구를 빼앗기는 그러한 우를 범하게 되는데, 바로 염려했던 것들이 실제로 일어나긴 합니다. 이 둘 간의 이혼 문제, 헨리 8세와 이 캐서린의 이혼은 결국 소송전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이 헨리 8세는 이제 형수인 캐서린이 형과 부부관계를 했기 때문에 나와의 결혼은 원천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부인 캐서린은 뭐라고 하는가? 나는 아서와 부부관계를 한 적이 없다. 그래서 이전 결혼은 정당한 사유로 무효가 되었으며 따라서 헨리와의 결혼 역시 적법하다라고 양측이 팽팽하게 주장이 맞서게 됩니다. 자, 이걸 판결해야 될 교황청은 어떻습니까? 정치적인 부담으로 재판을 무기한 연기하게 되죠. 자, 이것은 뭐예요? 합법적인 이혼이 불가능함을 의미하게 되죠. 왜 교황청에서 이걸 미뤘는가? 당시 교황이었던 클레멘스 7세는요, 한때 이 황제였던 이 카를 5세에게 맞짱을 뜨다가 로마가 7개월간 대약탈을 당하는 엄청난 트라우마를 이제 겪게 됩니다. 또 게다가 바로 이 이혼의 당사자인 캐서린이 황제인 카를 5세의 이모이기도 했어요. 한번 족보를 볼 텐데요. 바로 이 헨리 8세의 부인 캐서린이 누군가? 바로 어때요? 그의 언니가 후아나에 거기서 태어난 게 당시 황제였던 카를 5세였다. 그러니까 카를 5세 입장에서는 캐서린은 뭐예요? 막내 이모입니다. 작은 이모예요. 자, 그리고 당시 교황이 누구였는가? 율리우스 2세에서 레오 10세, 메디치가의 최초의 교황이죠. 그 다음에 잠깐 하드리아누스 6세가 있다가 메디치 가문 둘째 교황이었던 클레멘스 7세가 당시 이 카를 5세 당시의 교황이었다. 이 클레멘스 7세가 결국은 이 이혼, 이 재판을 이제 차일피일 미루면서 결국 영국은 독자적인 종교개혁으로 가게 되는 그런 길들이 열리게 된다. 자, 결국 이제 1533년 헨리 8세는요, 자신의 시녀인 아리따운 여인 앤 불린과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듬해 1534년 로마 교황청과 빠이빠이 하게 되면서 자신이 영국 교회의 우두머리다라고 하는 수장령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 헨리 8세에게는 총 6명에 달하는 부인들이 있는데 기묘하게도 일정 부분 패턴으로 이제 그 운명을 달리하게 됩니다. 이혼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처형, 그 다음에 병사의 단계를 반복하게 되는데, 자, 이혼한 왕비들과 처음 결혼할 때는 이 정치적인 요소가 매우 강하게 작용을 하죠. 일종의 정략 결혼이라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바로 이 아라곤의 캐서린, 첫 번째 부인이죠. 이런 경우는 스페인과의 동맹 문제 때문에 한 것이고, 그 다음에 독일의 이 클레페 앤 같은 경우 이 독일의 이 개신교 제후들과의 동맹 목적으로 결혼하게 되죠. 처형당한 왕비들의 처형 명목은 공통적으로 간통죄였다. 앤 불린과 캐서린 하워드가 그랬는데요. 또 병사한 이 아내들의 사망 원인은 주로 출산 후유증으로 인한 산욕열로 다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과 이 정략 결혼을 할 정도의 가문의 딸을 쉽게 치어버릴 수는 없죠. 이럴 경우 정식 이혼 후 공식적으로 상황을 정리해야 하지요. 그리고 정략 결혼이 아니라 또 이성적 매력 때문에 왕비가 된 경우는 이 왕의 총애 말고는 별 힘이 없어서 치어버리는 게 한결 쉬웠다. 그리고 그 핑계거리가 전부 간통죄였다. 거기에 해당하는 게 바로 앤 불린, 바로 캐서린 하워드. 바로 이 친정 쪽에 전혀 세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간통죄로 몰아가지고 다 죽였다는 겁니다. 앤 불린과 캐서린 하워드는요, 모두 파격적이고 굉장히 톡톡 튀는 매력으로 왕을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두 사람 모두 당대 사회가 요구하는 어떤 정숙하고 얌전한 여성상의 이미지와는 전혀 맞지 않는 거리가 먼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간통죄라든지 각종 이런 죄목을 덮어 씌우기에는 더욱 편리했을 것이다. 자, 이쯤 되면 이제 본인도 지쳤을 것이다. 그래서 다음 아내는요, 사고 안 칠 얌전하고 조용한 왕비를 맡게 되고, 사고를 안 쳤으니까 이혼도 처형도 안 당하고 결국 병사하게 되는데, 그 병사가 전부 아이 낳다가 죽게 되는 산욕열이라는 겁니다. 헨리 8세는요, 중년에 이 마상 창시합에서 낙마하다가 큰 부상을 당합니다. 그래서 한쪽 다리를 크게 다치고 장애를 입게 되어, 굉장히 야외 활동을 좋아했던, 잡기를 좋아했던 헨리 8세, 그러니까 실내에만 머물다가 결국 엄청난 스트레스로 계속 먹어댑니다. 스트레스로 과식, 그러다가 이제 엄청난 고도 비만에 시달리게 되는데, 굉장히 뚱뚱하죠? 이게 이제 중년 이후에 헨리 8세의 그림이죠. 근데 엄청난 미식가였고 또 대식가였어요. 한번 식사를 하면은 하루에 접시를 20개나 비웠다고 하는데, 뷔페에서 접시를 20번 돌렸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노년에는 허리둘레가 무려 54인치나 되었다. 그러니까 헨리의 옷 한 벌에 남자 3명이 들어간다는 얘기인데요.
자, 원래 다혈질적이고 또 충동적인 성격이었던 그는 다치기 전에 그래도 기분 좋을 때는 너그럽고 호탕한 면모를 보여줬는데, 하지만 이 다리를 다친 후에는 짜증만 내고 굉장히 신경질적인 성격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이런 성격으로 결국 왕비를 둘이나 참수하고 또 신하들도 수시로 처형을 했다고 하죠. 정서적인 불안정에 또 몸에는 곳곳에 종기와 수포로 악취도 지독했다고 합니다. 말년에 들인 이 마지막 왕비인 캐더린 파의 경우 아내라기보다는 이 까다로운 환자가 된 이미 늙은 남편의 실질적인 어떤 간병인 역할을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영화나 드라마로 많이 미화된 인물이긴 하지만 사실 재위 말년에는 궁정의 모두가 이 미친 왕이 빨리 죽기를 기도했다고 하네요. 주변인들과 신하들에게 그는 공포의 대상이었음에도 백성들에게 나름 호탕하고 강한 왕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자, 잉글랜드가 최초로 열강의 위치에 오른 것도 바로 헨리 8세의 통치기였으니 통치에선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기도 하죠. 근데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귀족보다는 이 학식으로 무장된 신규 계층, 평민 가운데서 인재를 많이 등용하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푸줏간 백정의 아들인 토머스 울지 추기경, 그리고 대장장이의 아들인 토머스 크롬웰, 이 두 인물이 대표적이다. 자, 그럼에도 그는 실책을 상당히 많이 저질렀던 암군으로 불리는데, 그는 죄 없는 사람을 함부로 처형을 하고 또 빈민이나 거린 등 이 사회적 약자를 강제 수용소에서 탄압한 폭군으로 여겨져요. 그리고 아내와 딸들에게 저지른 가정폭력을 보면 그야말로 막장 부모이자 가정폭력범 수준이었다. 이 아버지인 헨리 7세가 아내와 자식들을 끔찍히 사랑했던 그런 가장이었던 것과 대비되는 측면이 있죠. 자, 그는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실제보다 많이 미화된 인물이기도 한데, 6명의 부인에 관한 일화와 또 영국 사회는 별로 없는 절대 군주로 인해 이야기거리를 많이 제공하기 때문에 이 사극이나 역사소설의 단골로 등장을 하게 된다. 우리나라도 사극하면 이제 숙종하듯이 이제 바로 영국도 사극하면 헨리 8세라는 것이죠. 그는 살아생전에 사람을 엄청나게 죽여댔는데 이 아내를 갈아치우고 죽이는 일로만 유명했지만 실제로는 일반 백성들도 많이 죽였어요. 총 7만 2천 명에 달하는 엄청난 사람을 죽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는 조선의 숙종과 상당히 닮은 꼴이 인물이라고 하는데, 비정하고 다혈질적이고 또 절대 왕권을 바탕으로 한 통치를 했다는 것, 그리고 변덕스러운 숙청을 일삼았다는 것, 그리고 수많은 여성 편력을 보였다는 것, 이런 면에서 상당히 이제 닮은 꼴이라고 하죠. 군주로서는 명군일지 모르지만 가장으로서 점수를 매긴다면 빵점이라고 하는 그런 공통점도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두 왕이 그 후계자를 남겼는데 그 후계자들의 행보가 또 상당히 또 비슷하다고 하네요. 메리 1세는 숙종 다음에 그 경종, 그리고 엘리자베스 1세는 바로 영조에 해당하는 상당히 비슷한 면이 있다고 하죠. 헨리 8세는 백년 전쟁부터 내려온 이 프랑스 영토에 대한 야욕을 드러냈고 전쟁을 많이 했죠. 그리고 스코틀랜드, 아일랜드와도 전쟁을 계속하다가 결국 국고를 다 탕진하게 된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헨리 7세 얼마나 노랭이로서 왕실의 재정을 왕창 채워놨는데 그걸 다 홀라당 다 까먹은 왕이 바로 이 헨리 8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헨리 8세 통치의 부정적인 측면으로서 어떤 가정 폭력범으로서의 또 엽기적인 가족사의 주인공으로서의 헨리 8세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